우리 고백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기뻐하십니다. 축복하십니다. 사용하십니다. 정말 이 자리에 함께한 우리 모두를 하나님이 너무나 기뻐하시고 축복하시고 사용하심을 믿고 나아가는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 제가 우리 교인들 출석부를 가지고 이름을 부르면서 기도하다 보면 아, 정말 우리 교회 안에 보석 같은 성도들이 많은 것을 보게 됩니다. 정말 가깝게는 어, 그분들의 가족으로부터 시작해서 가족 구원으로부터 시작해서 영혼을 돌보고 섬기기 위해서 힘쓰고 애쓰시는 분들, 정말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자신의 시간과 물질과 재능을 들여서 헌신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사실 요즘 안 바쁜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사실 요즘 안 힘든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정말 누가 시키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자원하는 심령으로 영혼 구원을 위해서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힘쓰고 애쓰며 헌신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분들의 이유가 무엇일까요? 이분들이 왜 자원하는 심령으로 영혼 구원을 위해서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힘쓰고 애쓰는 삶을 살아가고 계실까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만 가장 큰 이유가 무엇이냐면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십자가의 크신 은혜가 그분들의 심령 가운데 차고 넘쳐 흐르고 있기 때문입니다. 정말 나 같은 죄인 살리신 그 십자가의 은혜가 흘러넘칠 때 정말 선한 목자이신 주님과 동행하는 삶의 감격이 차고도 넘칠 때 나도 모르게 기쁘고 즐겁고 좋아서 내가 만난 주님을 전파하기 위해서 힘쓰고 애쓰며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섬기는 스스로를 발견할 수가 있어요. 짜장면 한 그릇도 그렇지 않습니까? 어디 가서 짜장면 한 그릇 먹었는데 굉장히 맛있는 거예요. 너무 맛있는 거예요. 그럼 나도 모르게 사람들한테 이야기를 해요, 안 해요? 하죠. 야, 어디 가 짜장면 먹었는데 야, 정말 맛있더라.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내가 정말 하나님의 은혜를 충만히 맛보면 선한 목자이신 주님과 함께하는 삶의 감격을 누리고 있다면 누가 시키지 않아도 너무나 기쁘고 즐겁고 좋아서 나를 구원하신 주님, 나와 함께하시는 주님을 전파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우리가 한번 점검해 보는 것이 필요해요. 내가 나도 모르게 주님을 전파하고 있다면, 내가 나도 모르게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섬기고 있다면, 여러분이 정말 충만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며 사시는 거예요. 근데 반대로 아, 정말 가족구원을 위해서 힘쓰고 애써야 하는 것 알지만, 영혼 구원을 위해서 힘쓰고 애써야 하는 것 알지만, 이 모든 게 의무와 책임으로만 다가오고 있다. 주님의 은혜에 감사해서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봉사하며 헌신해야 하는 것을 알지만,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섬기는 것이 굉장히 아깝게 느껴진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주님과의 관계를 점검해 볼 필요가 있어요. 주님과의 관계가 점점 멀어지고 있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주님과의 관계가 점점 멀어지게 되면 단순히 뭐 영혼 구원을 위해서 힘쓰지 않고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헌신하지 않는 것만이 아니에요. 성경에 보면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니 너희가 나를 떠나서는 어떠한 열매도 맺을 수 없다. 정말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니 너희가 내 안에 있을 때 풍성한 열매를 누릴 수 있다고 말씀하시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주님과 점점 멀어지면 뭐 영혼사랑, 교회 헌신, 이건 두 번째 문제고, 우리가 정말 원줄기이신 주님으로부터 공급되어지는 충만한 은혜와 능력을 누릴 수 없기 때문에 열매 없는 인생으로 점점 추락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반대로 우리가 이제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회복하고 정말 주님께 딱 붙어서 주님이 주시는 힘과 능력을 받게 되면 우리가 정말 우리의 삶 가운데 풍성한 열매를 누릴 뿐만 아니라 기쁘고 즐겁고 좋아서 주님을 전파하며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섬기는 스스로를 발견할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에 풍성한 열매가 있기를 원하십니까? 그것만을 위해서라도 주님과의 관계 회복을 위해서 힘쓰고 애쓰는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과의 관계 회복이 되어질 때 누가 시키지 않아도 나도 모르게 영혼 구원을 위해서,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축복의 통로의 사명을 감당하는 스스로를 발견하게 될 줄 믿습니다. 다윗도 보면 마찬가지 아닙니까? 다윗이 사실 이제 도망자의 삶 가운데 있었잖아요. 언제 붙잡혀 죽을지 모르는 환난 가운데 있었잖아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말 외적의 침략 가운데 힘들어하는 자신의 동포들을 외적의 압제 가운데에서, 외적의 약탈 가운데에서 건져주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정말 내 코가 석자인데 곳간에서 인심 난다고 하는데 정말 환난 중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기보다 더 어려운 동포들을 섬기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어떻게 이게 가능할 수 있었을까요? 힘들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었지만 다윗의 마음속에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했기 때문이에요. 정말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선한 목자이신 주님께서 자신과 함께 하시면서 자신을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시면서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서 건지시고 원수의 목전에서 상을 베푸시며 결국에는 푸른 풀밭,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신다는 확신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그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자기 코가 석자임에도 불구하고 자기보다 더 환난당하는 동포들을 도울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제가 이제 이십 대 초반에 정말 좋아했던 말씀이 있어요. 그 말씀이 뭐냐면 참된 경건은 환난 중에 고아와 과부를 돌아보고 자기를 지켜 세속에 물들지 않는 것이니라. 이십 대 초반에 이 말씀을 굉장히 좋아했어요. 왜냐하면 이십 대 초반에 젊은 눈으로 바라보기에 교회 안에 위선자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교회 안에서 맨날 할렐루야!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멋진 척 거룩한 척 하지만 뒤에 가서 보면 맨날 욕이나 하고 앉아 있고요. 정말 어려운 사람 도울 줄도 모르고요. 집 밖에 모르는 사람들이 교회 안에 너무 많은 거예요. 아니 이제 젊은 청년의 눈으로 봤을 때. 예, 그래서 야, 교회 안에 위선자들이 너무 많다. 바리새인들이 너무 많다. 나는 정말 참다운 경건을 추구해야겠다. 참다운 경건은 교회 안에서 거룩한 척하는 것이 아니라 환난 중에 고아 과부를 돌보고 자기를 지켜 세속에 물들지 않는 삶을 추구하는 것이다. 그러면서 정말 어, 나보다 더 어려운 사람을 돕기 위해서 정말 세속에 물들지 않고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추구하는 삶을 살기 위해서 힘쓰고 애썼어요. 근데 문제는 무엇이었냐면 그것이 의무와 책임감으로 그렇게 한 거예요. 내가 정말 하나님 사랑하는 사람이라면, 내가 정말 경건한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환난 중에 나보다 더 힘든 사람 도와야 돼. 내가 세속에 물들지 않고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추구하는 삶을 살아야 돼. 그러니까 이것이 기쁘고 즐겁고 좋아서 하는 것이 아니라 의무와 책임감으로 그러한 삶을 추구했었어요. 근데 어느 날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충만히 경험한 거예요. 선한 목자이신 주님을 충만히 경험한 거예요. 정말 연약하고 부족한 나와 함께 하시며 나를 지키시고 인도하시며 정말 푸른 초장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 정말 원수의 목전에서 상을 베푸시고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서 나를 건지시는 정말 선한 목자이신 주님을 경험한 거예요. 그러니까 나중에 이게 의무가 아니라 책임이 아니라 나도 모르게 기쁘고 즐겁고 좋아서 나보다 더 어려운 사람을 섬기고 정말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추구하는 스스로를 발견할 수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이 재미가 없는 이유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다 의무와 책임으로 해서 그러는 거예요. 우리가 의무와 책임으로 신앙생활하면요, 몇 날 못 버팁니다. 우리가 의무와 책임으로 신앙생활해서는 안 되고요, 정말 선한 목자이신 주님을 만나야 돼요. 성경 속에 주님이 아니라, 설교 말씀 속에 주님이 아니라 내 삶 가운데 역사하시면서 환난 중에도 나를 지키시고 보호하시며 인도하시는 정말 선한 목자이신 주님을 만날 때, 정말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십자가의 은혜를 다시금 회복할 때 우리가 자원하는 심령으로 어려운 사람을 돌보며 주님의 몸된 교회를 돌보며 영혼 사랑의 마음을 추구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신앙생활이 다 의무와 책임으로 다가오신다면 먼저 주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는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제가 이제 얼마 전에 이제 응급실에 입원하지 않았습니까? 응급실에 입원했을 때 간 수치가 정상인의 팔, 구 배였어요. 팔, 구 배였어요. 그래서 이제 보통 그러면 췌장암을 의심해 볼 수 있대요. 그래갖고 뭐 씨티 찍고 별짓을 다 했는데 하나님의 은혜로 췌장암은 아니고 췌장 앞에 어, 돌이 두 개가 막고 있었는데 그거를 이제 제거를 했어요. 이게 이제 부위가 좋지 않았기 때문에 어, 그 돌이 잘못해서 췌장을 건드리게 되면 급성 패혈증이 올 수 있대요. 급성 패혈증은 폐가 망가지는 게 아니라 피가 굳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보통 이, 삼 주 안에 사망하게 되는데 <laughs> 의사가 잔뜩 겁을 주더라고요. 그리고 또 제가 대학 시절에 알았던 선배가, 두 살 많은 선배가 한 달 전에 급성 패혈증으로 돌아가셨어요. 병원에 입원한 지 삼 주밖에 안 됐는데 돌아가셨거든요. 어, 그 소식을 제가 이미 접한 상황 가운데 있었는데 의사가 나한테 급성 패혈증으로 죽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아, 근데 정말 그 순간 이제 제가 심야기도 때 자세하게 말씀드렸으니까 반복은 안 할 건데, 정말 정말 선한 목자이신 하나님에 대한 신뢰가 막 내 안에 흘러넘치면서 정말 합력하여 선을 이루신 하나님께 내 인생을 맡기면서 아 정말 하나님의 평안이 밀려오는데 아 정말 뭐 살려달라는 기도, 치유해달라는 기도, 그런 기도는 안 하고 있고 어 정말 침대에 누워서도 우리 성도들의 여러 가지 문제를 기도하고 있는 스스로를 발견할 수가 있었어요.
어, 그래서 이제 어, 퇴원을 했잖아요. 지난 수요일 날 퇴원할 때 보니까 입원비가 생각보다 엄청 많이 나온 거예요. <laughs> 그 순간 내 입원비가 걱정으로 다가오는 것이 아니라 한 이, 삼 주 전에 어, 은평 성모병원에 아이가 이제 우리 교회 초등학교 아이가 응급실로 들어가서 수술한 적이 있었거든요. 야, 수술비 많이 나왔겠는데? 수술비 괜찮나? 우리 와이프한테 보험 들었나 알아보라고 했는데 아, 다행히 보험을 들어놨더라고요. 그러니까 웃긴 게 뭐냐면 내 코가 석자인데 <laughs> 내가 걱정하고 앉아있는 게 아니라 성도들 중보기도 하고 성도들 사는 그 삶의 자리를 내가 걱정하고 있는 거예요. 그게 뭐 의무로 한 게 아니라 책임으로 한 게 아니라 하나님이 내 인생 지키신다는 확신이 있으니까, 하나님이 나를 책임져 주신다는 확신이 있으니까 내 염려, 내 걱정에 사로잡히는 것이 아니라 정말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는, 걱정하고 있는 스스로를 발견할 수가 있었어요. 여러분 정말 하나님을 깊이 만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깊이 있게 체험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정말 놀라워요. <laughs> 뭐 의사가 별의별 겁을 다 주는데 <laughs> 막 하나님의 평강이 막 흘러넘치는 거예요. 최소한 그것만이라도 좀 누리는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십오 절 말씀 읽겠습니다.
그들이 조반 먹은 후에 예수께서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하시니 이르되 주님 그러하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이르시되 내 어린 양을 먹이라 하시고.
그러니까 이 십오 절 말씀, 지난주에 제가 설교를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이제 부활하신 주님을 만났음에도 불구하고 제자들이 주님을 볼 낯이 없었죠. 면목이 없었죠. 왜요? 정말 주님을 배신하고 다 도망쳤기 때문이죠. 주님을 배신하고 도망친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찾아오셔서 어떠한 기적을 베풀어 주셨죠? 일오삼의 기적을 베풀어 주셨잖아요. 주님 떠나간 삶을 통해서 정말 열매 없는 인생, 물고기도 한 마리 잡지 못하고 있었는데 주님이 그들 가운데 찾아오셔서 일오삼의 기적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일오삼의 기적이 뭐죠? 정말 풍성히 물고기가 잡힐 뿐만 아니라 그물이 찢어졌다, 안 찢어졌다? 안 찢어졌다. 정말이에요. 제가 이렇게 보면은 앞으로 벌고 뒤로 까먹는 인생들 많아요. 근데 주님이 풍성한 수확을 누리게 하실 뿐만 아니라 그것을 하나도 잊어버리지 아니하고 그들이 누리며 베푸는, 베푸는 축복의 통로의 삶으로 그들을 다시금 회복시켜 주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정말 일오삼의 축복을 받아 누리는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근데 이제 일오삼의 축복을 받아 누리게 하신 주님께서 베드로를 따로 부르세요. 어, 이번에 제대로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그들이 조반 먹은 후에 예수께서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하시니 이르되 주님 그러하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이르시되 내 어린 양을 먹이라 하시고.
예, 앞부분 좀 볼까요? 앞부분. 아, 거기 보면 어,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물어보시죠. 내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그러니까 이 사람들 다 주님 배신하고 도망쳐도 나만은 주님을 배신하고 도망치지 않겠습니다 얘기했었잖아요. 네가 그래놓고 도망쳤잖아. 근데 정말 너 다시금 다시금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한다고 나한테 고백할 수 있겠냐? 이렇게 물어보신 거예요. 그랬더니 이제 그 다음 넘겨주세요. 읽어볼까요?
이르되 주님 그러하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그만. 여기 보면 주님 그러하나이다. 맞습니다. 내가 주님 배신하고 도망쳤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주님을 진짜 배기로 사랑합니다. 그러면서 그 다음 말이 굉장히 중요해요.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누가 아시나이다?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내가 도망쳤지만, 내가 두려움 속에 나도 모르게 주님을 부인하고 도망쳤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것을 주님께서 아시지 않습니까? 내 속마음을, 내 중심을 주님이 아시지 않습니까? 지금 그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가 이제 자녀들을 사랑하죠. 정상적인 부모는 다 기본적으로 자신의 자녀들을 사랑합니다. 근데 자녀들을 사랑함에도 불구하고 가끔씩 자녀들에게 상처 줄 때 있어요, 없어요? 실수할 때 있어요, 없어요? 있죠? 정말 내가 자녀들을 너무 사랑하는데 사랑함에도 불구하고 나도 모르게 아이들에게 상처 주고 아이들에게 실수할 때가 있단 말이에요. 그럴 때 이제 아이들이 자주 하는 얘기가 있죠. 엄마 아빠는 날 사랑하지 않아. 엄마 아빠는 날 안 사랑해. 그러면 여러분 속이 어때요? 뒤집어지잖아요. 아, 정말 내가 얼마나 너를 사랑하는데, 내가 너를 얼마나 이뻐하는데. 여러분의 자녀가 여러분이 좀 실수했다고 해서 여러분이 너무 화날 때 있잖아요. 자식이 너무 사고 쳤을 때 나도 모르게 막 화가 나갖고 막 나도 모르게 어떤 말이 나올 때가 있잖아요. 내가 지금 실수했지만, 내가 지금 너한테 상처를 입혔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엄마 아빠가 너를 얼마나 사랑하는데 몰라주는 자식 때문에 속이 뒤집어질 때가 있지 않습니까? 예? 저도 이제 목회하다 보면요, 와, 정말 환장할 때가 있어요. 목회하다 보면 이제 성도들 중에서도 이제 아픈 손가락이 있거든요. 자녀가 많은 집들은 아실 거예요. 자녀가 많은 집은 이제 아픈 손가락이 하나씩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잘난 자식이 있지만 좀 힘들어하는 자식이 우리의 이제 아픈 손가락 아니겠습니까? 교회 안에도 이제 그런 성도가 있어요. 사실 이제 영적인 어린아이, 처음 예수 믿으면 영적인 어린아이죠. 철없는 영적인 어린아이로서 관심과 돌봄, 섬김만을 요구하잖아요. 근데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 청년의 신앙으로 좀 자라야 되거든요. 청년의 신앙으로 좀 자라서 좀 듬직한 맛도 있어야 되고 정말 봉사하고 헌신하는 믿음으로 자라가야 되는데 그게 안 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사실 정상적으로 하자면 영적인 어린아이에서 청년의 신앙으로 자라가야 되고 청년의 신앙에서 영적인 아비와 어미로 자라가서 영혼을 돌보는 성숙한 하나님의 사람이 돼야 되는데 예수 믿은 지 삼 년, 오 년, 십 년이 됐음에도 불구하고 영적인 어린아이인 성도들이 있어요. 그러면 이제 잘 삐지고 잘 상처받는 걸 알기 때문에 좀 더 사실은 관심을 많이 기울여주고 사실은 좀 더 기도를 많이 해줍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분들이 자주 하는 이야기가 뭐예요? 목사님은 나를 사랑하지 않아요. 목사님은 나를 사랑하지 않아요. 야, 요즘 그런 사람은 없는데요. 예전에 그런 얘기를 들을 때마다 막 속이 뒤집어지는 거예요. 아니, 내가 잘 삐지는 거 알기 때문에, 잘 상처받는 거 알기 때문에 남들보다 더 챙겨주고 남들보다 더 사랑해주고 더 기도해줬는데 내가 자기를 사랑하지 않는다고 뭐 속을 까집어져 뭐 어떻게 보여줄 수도 없고, 예? 정말 미치고 환장할 때가 있거든요. 근데요, 주님께는 그럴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주님은 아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정말 주님을 사랑함에도 불구하고 실수할 때 있잖아요. 주님의 은혜를 앎에도 불구하고 넘어질 때 있잖아요. 우리가 정말 주님을 사랑함에도 불구하고 실수하고 넘어질 때 너 왜 그러냐 말씀하시는 주님이 아니라, 야, 내가 네 마음 안다. 네가 또 넘어졌지만 또 쓰러졌지만 날 사랑하는 마음 내가 네 마음 안다 하시면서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우리를 일으켜 주시고 다시 사용하여 주시는 거예요. 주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다시 이 부분을 읽겠습니다.
이르되 주님 그러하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이르시되 내 어린 양을 먹이라 하시고.
네가 쓰러졌지만 넘어졌지만 나를 세 번이나 부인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네가 나 사랑하는 그 속마음, 너의 중심 내가 안다 말씀하시면서 다시금 예수님의 가장 소중한 양을 맡기시고 계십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주님 사랑하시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쓰러지고 넘어질 때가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남들은 손가락질한다고 할지라도 주님 우리의 중심을 아시고요, 우리를 다시금 받아주시고요, 다시금 일으켜주시고요, 다시금 사용하여 주심을 믿고 나아가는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특별히 오늘은 가정의 주일입니다. 가정의 주일을 맞아 여러분의 가족들에게, 여러분의 자녀들에게 여러분은 어떠한 선물을 하고 싶으십니까? 최고의 선물은 뭘까요? 여러분의 가족들에게 돈, 집, 차? 아니에요. 아무리 많은 돈을 줘도, 아무리 좋은 집을 사줘도, 아무리 멋진 차를 사줘도 그거 없애버리는 것 순간입니다. 많은 재산은 오히려 여러분의 자녀를 병들게 할 수도 있어요. 그게 아니라 정말 선한 목자이신 주님을 여러분의 가족들에게 선물하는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저는 사실 이제 어쩌다가 이제 가족들이 식사할 때요, 내가 만난 선한 목자이신 주님을 간증해요. 야, 아빠가 정말 무지랭이 인생 아니었냐. 근데 선한 목자이신 주님께서 아빠를 붙잡아 주시고 지금까지 인도하시고 승리케 하셨다. 이 하나님이 너의 인생도 너희들의 인생도 붙잡아 주실 줄 믿는다. 정말 짬만 나면 우리의 자녀들에게 선한 목자이신 주님을 전합니다. 정말 이 가정의 달에 그 어떤 선물보다 선한 목자이신 주님을 여러분의 가족들에게 선물하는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찬양하겠습니다.
우리 영혼에 주가 주신 꺼지지 않는 빛이 있네. 오직 주님께 우리 드릴 때 그 빛을 밝혀 주시리. 우리 마음속에 우리 마음속에 밝게 빛나는 주를 향한 사랑 빛이 있네. 그 빛 모아 주께 기도드릴 때 응답하시리.
신실하게 이제 일어나 소망이 없는 어두운 세상에 나아가라. 내 빛 비춰라. 모두 알도록 빛을 들고 세상으로, 빛을 들고 세상으로. 이제 일어나, 이제 일어나 연약한 자들 그들의 아픔 감싸주라. 내 빛 비춰라. 모두 알도록 빛을 들고 세상으로, 빛을 들고 세상으로, 빛을 들고, 빛을 들고 세상으로.
주님과의 관계를 회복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과의 관계가 회복됨으로 말미암아 풍성한 열매 맺는 삶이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정말 일오삼의 축복을 누리는 모두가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정말 일오삼의 축복 가운데 기쁘고 즐겁고 좋아서 나도 모르게 영혼을 섬기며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섬기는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살아 역사하신 아버지, 우리가 주님과의 관계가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린아이의 신앙이 아니라 어른의 신앙으로 청년의 신앙으로서 바르게 자리 잡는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온전히 주님과의 관계가 회복됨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삶 가운데 일오삼의 풍성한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저희의 모든 마음의 밭을 좋은 마음의 밭이 되게 하여 주시옵고 청년의 기름을 부어주시옵고 모두를 긍휼히 여겨주시사 자리 잡는 모두가 주님을 믿으시고 또 영원히 주시고 주님의 모든 말씀을 사모하고 주님을 사모하고 필요하고 그 열매를 많이 모두 될 수 있게 해주시옵고 그 열매가 날이 갈수록 많아지고 세상에 빛이 되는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과의 관계 회복을 통하여 우리 삶 가운데 놀라운 축복을 통하여서 억지로가 아니라 누가 시켜서가 아니라 기쁘고 즐겁고 좋아서 영혼을 사랑하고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섬기는 우리의 그 복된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가운데 물려주어야 할 것이 있다면 신앙의 유산임을 우리가 깨닫게 하시고 우리의 자녀들에게 하나님을 아는 기쁨, 주님을 섬기는 그 유산, 신앙의 유산을 물려줌으로 말미암아 나뿐만이 아니라 우리의 가문 대대로 주님의 축복된 가정, 가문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언제나 주님 앞에서 모두
주님과의 관계가 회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를 통해 영혼 사랑이 의무와 책임이 아니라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섬기는 것이 의무와 책임이 아니라 기쁘고 즐겁고 좋아서 영혼 구원을 위해 힘쓰고 애쓰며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섬기기 위해서 힘쓰고 애쓰는 모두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고백하겠습니다. 먼저 주님과의 관계를 회복합시다.
주님과의 관계를 회복함으로 말미암아 풍성한 열매를 맺을 뿐만 아니라 기쁘고 즐겁고 좋아서 영혼 사랑의 삶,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섬기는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